7월 2일 저기를 하겠습니다. 오늘 뭐였지? 아침에 생각한 게?
예, 화승인더스.
화승인더가 화두였어. <laughs> 5분 동안 상한가 갔다가, 30% 갔다가,
작전인가요, 저것도?
작전주.
작전주.
작전주의 화승인더가? 뭐 하는 회사예요?
네?
운동화 아니에요?
신발!
이렇게 아침에는 다들 멀쩡하게 왔다가 이제 3시 반 되니까 다들 초췌해져 갖고 있네.
피곤하죠.
요 앞에 공사하는 사람이 여기 주식은 몇 개월 정도 배워야 되니? 왜요? 배우시려고요? 그랬더니 자기는 한번 배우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6개월 동안 매일 나와서 훈련해야 되는데요. 그랬더니 매일 나오는 건 자신 있는데 어떻게 하니? 그래서 앉아갖고 계속 머리 쓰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부지런한 건 자신 있는데 왼종일 앉아서 그걸 하는 거는 참 주식을 그렇게 해야 되나요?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호철이 말대로 이제 나도 그러지만 아니 한 3, 40년 이상 쓸 건데 그래도 몇 개월은 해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예의상? 그때 한번 와도 되니? 그래서 오시라고.
아, 대추 밥 주는 아저씨요?
대체 밥 주는 아저씨.
<laughs> 대추가 그럼 목했겠네. <laughs>
대체 저는 여기 아침에 저기 되면 여기 사람들 오면 저기 가니 딱하니 저기서 놀고 있어. 어? 우리 식구들한테는 짓고. 어?
먹지 않네요.
진짜
거기가 맛있는 걸 많이 주나 봐요.
거기 뭐 김치찌개 뭐 이런 거 많이 고기 있는 거 많이 시키니까, 그러니까 그 고기 먹고 남은 거 다 이제 해갖고 주니까 그래서 진짜 개싸가지네. 키워준 공을 모르고 이 자식이. 어? 지연이한테도 지죠?
아니, 다시 왔더니 없어서 없어졌네 이랬어요.
없어. <laughs> 하여튼 바빠. 화보 사진도 찍고. 어? 대추. 자, 후보님.
그렇죠?
예.
LG U 플러스.
아, 들고 계시던 거?
예, 어제 50% 갖고 있던 거거든요.
올랐네.
14,800원에 25% 익절하고, 예, 25% 갖고 있습니다.
예. 나머지는 이제 갖고 계세요. 여기서 올라가면 이것도 이제 패턴 3에 패턴 1 되는 거니까.
예.
네? 예. 야금야금 잘 챙겨 놓으세요. 그래야 저기 돼요. 그러다가 화승인더처럼 5분 만에 딱 보고 있는데 딱 가면 우리는 잽싸게 팔지 않겠어요? 20%만 더. 하루에 20%가 어디야? 30% 갔는데.
사자마자 상한가에다 맥을 팔고.
<laughs> 그거는 정말 노가다고 낚시질하는 거고.
낚시지.
LG전자도 갖고 있던 거예요.
예. LG전자.
76,500원에 갖고 있던 건데요.
7만, 예, 6,500원 어제.
6,500원.
예, 예, 예,
77,500원. 10시 27분. 77,300원. 2시 39분.
예, 예.
이렇게 입장하고요.
잘 챙겨놓고 계시네요. 예, 잘하셨습니다. 또,
그리고 갖고 있던 게 롯데칠성
아, 롯데칠성.
17만 500원에 갖고 있었고요.
예,
16만 9,500원에 스탑 났는데 16만 8,100원에 9시
예, 털렸네. 아, 이게 거래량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가격은 센데 거래량이 너무 약해서, 그러니까 거래량이 약하면 그렇게 더 네거티브하게 체결이 돼요. 또
신규로 들어간 게 S1
S1, 예,
97,300원에 9시 38분에
여기서 이제 이게 여기서 돌면 어때요? 패턴 3 되겠죠? 예?
97,300원.
97,300원.
그래서 98,200원에 10시 39분에 30% 입전하고요.
예, 예, 예.
갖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고려아연
고려에는 지연이가 기부했는데, 이것도 요 바닥에서 사면 딱 좋죠. 45만 2,500원이니까 아까 지연이가 기부할 때가 45만 3,000원이었는데,
45만 2,500원에
아, 보고 계셨네.
네.
예.
45만 7,000원에
예. 그래도 1% 이상은 다 챙겼네.
30% 입전하고요.
잘했네.
갖고 있습니다.
예. 이것도 여기서 돌면 뭐야? 이게 이제 패턴 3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시면 패턴 2 만들고 패턴 1 만들고 그 다음에 패턴 3이란 말이에요. 그죠? 깊은 가격 조정 만들고 기간 조정 끝나고 올라가서 힘드니까 어떻게 해요? 쉬었다 가야 되지. 그 부분이 이제 패턴 3하고 맞물리니까 그때는 얕은 가격 조정을 보이고 간다 이 말이야.
너무 궁금한 건 왜 패턴 2를 먼저 오니까 그걸 패턴 1, 패턴 1을 패턴 2, 그 다음 패턴 3라고 안 하셨는지 엄청 궁금해요.
아, 그게 2003년도에 그냥 그렇게 제가 그냥 한 거야, 그냥.
그냥 <laughs> 아니, 저는 그 순서도 헷갈려가지고 패턴 2가 먼저, 패턴 1, 2, 3 하면 딱 맞을지 않을까 했는데
아, 그렇게 해놓고 이제 시장의 순서도는 패턴 2 플러스 패턴 1, 패턴 3 형태로 가는 거예요.
3가 예. 그러니까 패턴 1, 패턴 2, 패턴 3 하면 혼돈이 없을 것 같은데
가격 조정 사이에 기간 조정이 있는 거지.
네, 그래도 헷갈려.
외우지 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번 확 뜬 다음에 쉬었다 갈 때, 요 밑에 있을 때는 영선 밑에 있잖아요. 이 MACD가 대부분. 영선 위로 올라왔다는 건 이제 한번 벗어났다는 거거든. 그러면 이 한번 이 벗어났다는 게 여기까지 왔다 갈 수도 있고, 그죠? 이렇게 여기까지 왔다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요만큼 왔다가 패턴 3 만들고 갈 수도 있고, 깊게 왔다가 패턴 3 만들고 갈 수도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잖아요. 밑에 있다가 올라와서 조금 해서 이렇게 올라갔죠? 여기서. 그죠? 여기 패턴 3, 여기도 패턴 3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번 쫙 뻗어올린 다음에 얕게 이제 쉬었다 간다라는 취지이기 때문에 그런 개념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삼성화재.
삼성화재, 고려아연은 보시면 오늘 오전에 났어요. 그러니까 재수좋게 오후에 이제 고려아연이 딱 났을 때는 여기에 있을 때니까 요 가격대, 어제 저점 가격대. 그러니까 여기 이제 지지선이 보이니까 다행히 패턴 3하고 맞물리더라도 지지선하고 보이니까 기다렸다가 샀으면 더 낮은 가격에 사는 거죠. 그 다음에 뭐야?
삼성화재.
삼성화재. 예.
26만 3천 원에,
이중바닥
예, 11시 49분에.
26만 3천원.
예. 그래서 26만 4,500원, 26만 6천 원, 이렇게 50, 25% 25% 해서요.
예. 예.
50% 갖고 있습니다.
50%, 1%, 1.5% 이렇게 따박따박 잘 챙기시네. 그러다 보면 한 큐 올 거예요. 또
마지막으로 현대차.
현대차도 왔나? 아씨, 맨날 현대차 치면 엉뚱한 게 나오네. 현대차. 아, 이렇게 빠졌구나. 이것도 이제 패턴 3 생각하고,
네.
오늘 많이 빠졌네. 오늘 빠질 때 있어.
오늘 조정 좀 받았네. 얼마에 사신 거예요?
13만 6,500원에 들어가서요.
예.
2시 32분에 13만 7,500원에 30% 익절하고 있습니다.
예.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일봉상에서만 패턴 3 보는 것도 있지만, 여기 보면 어때요? 현대차. 이게 주봉이거든요. 그러면 요때부터 어때요? 요때부터. 한 1주, 2주, 3주. 여기서 올라가서 못 잡았지만 여기가 언제죠? 2019년 3월 15일이죠. 주봉 뭐예요?
끝났어.
주봉도 한번 바닥에서부터 딱 탈출한 다음에 어떻게 했어? 짧게 쉬었다 갔죠. 그죠? 근데 3월 15일부터가 언제예요? 여기죠. 어딘가? 여기죠. 그죠? 여기 3월 15일. 그러니까 요 구간대에서는 또 뭘 보고 할 수도 있어? 요거 돌아서 올라가면 주봉에서 패턴 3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저점 잡아서 계속 들이댈 수가 있다는 거지. 같은 기간 동안. 그죠? 요거 하나, 둘, 셋, 넷, 4주. 한 달 동안 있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패턴, 일봉에서는 패턴 2 플러스 패턴 1로 갔죠. 그죠? 네?
네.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이렇게 전고점도 있고, 여기 패턴 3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계속 추세가 있으면 이렇게 해먹을 때가 나온다 이거예요. 오늘 많이 하셨네.
네, 거기까지.
여기 13만 얼마야?
13만 6,500원에 들어갔어요.
6,500원? 예, 수고하셨고. 그 다음에, 조 선생님 참.
네, 잘 털린 거부터 NHN.
NHN?
네,
NHN이 뭐지? 네, 네. 이게 뭐지? NHN이네? 이게 무슨 주식이야? 요거 150.
네, 152 이중바닥.
150도 있고, 여기 뭐도 있어요.
이중바닥 있는데 10시 12분에 71,165원에 들어갔다가,
이중바닥 있죠. 안 기다리고.
네, 가졌다가 11시 5분에 70,500원에 털렸습니다.
예. 예.
1점 정도.
예. 또,
그 다음에 비슷합니다. 한번 해줘 거의 다. S1
S1? 이것도 좀 빨리 들어가셨구나.
10시 13분에 97,555원에 들어갔다가
아, 이건 제대로 들어갔네.
10시 30분에 97,827원에 입절.
아, 너무 빨리 이렇게 당겨놔서.
그 다음에 10시 9만원, 또 10시 37분에 97,841원에. 네.
익절.
네.
예.
그리고 다시 진입한 게 10시 54분에 97,600원 진입. 11시 56분에 98,300원 입절. 그렇게 일단 했고요.
예.
삼성화재
삼성화재. 예.
14시 36분에 26만 3천원 진입.
예. 예.
15시 10분에 26만 6천원 입절.
예.
14시 14분에 26만 5,462원에 털렸어요.
아. 털렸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20, 예, 손절 올까, 원래 본전보다 한두 틱 올리는데 걸고 왔고요.
26만 2천? 아, 손절 올려놨다가, 아, 예. 훅 올렸고, 예.
네, 고려아연
고려아연.
12시 2분에 45만 4천원 진입. 13시 7분에 45만 6천원 입절. 13시 7분, 6, 13시 6, 그 다음에, 잘못 적었나? 그 다음에 45만 7천원 또 입절. 14시 8분에 45만 4,508원에 다 정리됐습니다.
예.
다시 14시 27분에 45만 4,500원에 진입해서 15시 4분에 45만 7,500원에 입절, 15시 15분에 또 입절 너무 높여서 45만 5천원에 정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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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그리고 마지막 LG 플러스
LG 플러스.
굉장히 좋아요, 저거를.
어디 갔어, LG 플러스? 여기 있었는데?
몰랐습니다.
LG 플러스, 오케이.
11시 54분에 14,650원 진입해서 12시 39분에 14,700원 입절 한번 하고 15시 2분에 14,800원 입절했어요.
네.
네.
됐고. 선생님.
아이디스. 네.
아이디스?
아이디스.
작전주.
우리 작전주야 그 근거 있어 들어갔는데.
<laughs>
확 뛸 거야, 이거.
확 드릴 거예요? 이것도 부딪히고 내려왔네.
예.
예.
23,150원에 산 거거든요, 그저께.
예, 예,
그래서 어제 잘라먹고 오늘 10시 40분에 25,000원에 60% 가지고 있었는데 30%만 잘랐어요.
예,
그리고 다시 올라오길래 좀 가지고 있고요.
예.
아침에 말씀드린 거, 나이스.
나이스.
이게 아마 나이스 정보통신하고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스 그거 일단 저 근거가 예, 75였죠.
뭐, 여기서 75? 예.
주봉이 있었고요. 11시 55분에 21,500원에 샀고요.
예,
내려왔어요. 저 75까지요.
예,
그 21,500원에 사서 13시 14분 좀 전에 22,000원에 30%만 자르고 가지고 있어요.
예, 예.
그 패턴이 나이스 정보통신도 오늘 그 동일한 형태로 움직이더라고요. 여기 있었고 강원랜드는 오늘 따라서 샀어요.
또,
11시 32분에
강원랜드?
네,
예,
30,350원에 들어갔어요.
예, 예,
그래서 그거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뭐 고려아연은 앞에 얘기했으니까 근데 늦게 샀어요. 45만 5천원에 사서 좀 전에 45만 6,500원에 다 던졌어요.
아,
73. 예.
예, 오케이.
이상입니다.
예. 호철.
많이 주시고.
코덱스 200 선물.
코덱스.
200
영어구나. 코덱스 200 선물 뭐?
Inverse 2X.
이건 올라가는 거야? 떨어지는 거야?
300선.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거. 레버리지를 오늘 아침에 다 팔고
어.
인버스를 들어갔는데
아, 떨어지는 거에 배팅하는 거야, 지수? 어. 매수를 얼마 했는데?
7,170원.
7170원. 아, 여기 301선 보고.
갭 상단 딱 찍어가지고.
그렇지. 주봉 보면 어떠나? 그거 갖고 있어?
네, 갖고 있어.
또.
한온 시스템
아, 한온 시스템 몇 명이 샀네. 보자. 301선. 얼마에?
400원.
400원. 갖고 있어?
네.
또.
신세계 인터내셔널.
신세계
왜 추세 좋은 거예요, 신세계?
인터내셔널.
아니네.
와, 씨. 이거 민정씨가 갖고 놀다가 포기하고 있고 쭉 올라가다가 다시 또 떨어졌네? 어? 이거 뭐 보고 들어간 거야? 이거 뭐 보고 들어간 거야?
그때 19만 7천 원을 그때 뭐 보고 들어갔어요.
갖고 있던 거야? 이거 신용도, 아, 금액이 별로 안 되는구나. 5만 주 늘었으니까. 그래도 100억은 넘는구나. 어? 5만 주니까 100억은 넘네. 요거 들고 있다고? 다 팔았어?
그래서 21만 원에 그건 다 팔아봤어요.
오케이. 또.
현대그룹
많이 했네.
자, 현대글로비스.
3,500원에 내놨었는데 좀 팔리고 나머지 갖고 있어요.
조금 팔리고 갖고 있다고? 이건 언제 산 거야? 어제?
어제.
아, 어제 패턴 3 보고, 조그만 이중바닥하고 패턴 3. 끝?
동진쎄미켐 왜 얘기 안 해줘?
네?
아, 동진케미칼.
동진쎄미켐.
동진쎄미켐? 그것도 들고 있어?
예, 막,
오늘 다 잘랐어.
다 잘랐다고?
왜 잘랐어?
키워가지고 한 100%
아, 너 창현이가 안 깨웠으면 저가에 팔 뻔했다. 창현이한테 밥 사. 창현이가 일찍 깨워서 여기서 팔았겠네. 어?
내일도 먹을 건데.
또, 끝? 그 다음에 누구지? 창현이.
저 머큐.
어?
머큐.
몰랐어. 빨리 아직 안 떴을 건데.
머큐리. 이거 언제 산 거야?
아, 어제 700원에 샀던 거 아침 9시 9분에 그냥 700원에 다 팔았어요.
아, 그러기 쉽지 않은데. 잘했어. 또,
LG전자요.
LG전자. 여기 있었는데, LG전자? 여기구나. 얼마에 샀지?
어제 76,500원,
아, 그래서
77,400원에 25% 팔고 가지고 있어요.
75% 들고 있는 거야? 스탑은 얼마에 넣고?
팝이요. 어제 그냥 샀던 가격에.
본전에 놨어? 잘했어. 또?
그 삼성화재
삼성화재.
26만 3천 원에 사서
경연을 하는구만. 제일 저가에 사는. <laughs> 26만 3천원.
26만 6천 원에 50% 팔았어요.
아. 실제 매매에서 저기서 팔기 힘들어. 끝.
그 컴투스
아, 컴투스 뉴페이스네. 자,
12시 37분에 99,200원에 사서 들고 있어요.
99,200원.
네.
웬일로 98,400원까지 가는데 안 잘랐어? 들고 있다고?
네.
스탑은 얼마에 있어, 이제?
스탑 그대로 그냥 8,200원 있어요.
98,200원에? 아, 1%의 스탑 났었어?
네.
오케이. 내일 이거 안 올라가면 던져야 돼.
네.
어? 굳이 스탑 1% 놓지 마. 오케이. 또.
전 다 했어요.
다 했어? 민정씨.
네, 저요? 현대차.
현대차?
네.
너 얘기 안 했어.
10시 40분에 13만 8천 원에 빨리 들어갔다가요. 스탑가 13만 6,500원에 풀리고
13만 8천 원에는 왜 들어갔지?
이게 보여서 <laughs> 들어갔다가
응?
빨리 들어갔어요. 이 대신 그래서 1시에 다시 13,650원에 매수해서
13만 6,500원에?
네.
아, 그래. 요거 하나만 했어요?
네.
그 다음에, 지연.
저 슈피겐 코리아
슈피겐 코리아? 이거 아까 누가 했지?
어저께 샀는데 그래서 아침에 3,000원에 그냥 자르고 나왔었어요.
아, 63,000원에?
네.
세 가슴 됐구만.
아, 근데 스탑이 700원이었어서 어차피 털렸어가지고.
아, 스탑을 안 놨어?
네, 아니 그 원래 400원에 샀었는데 3,400원에 샀었는데 스탑이 2,700원이었거든요.
62,700원?
네. 아침에 3,000원에
아침에 대박.
그러고 나서 500원 찍고 올라가더라고요.
아, 열받지. 한 번 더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 그런 걸 준비를 하고 있었어야 돼.
고민하다가 안 들어갔어요.
또
삼성화재
삼성화재. 이건 얼마에 샀어?
이건 3,000원
그래서
하고 안 팔았어.
안 팔았어? 스탑은
탑은 이게 26,000, 아, 26만 1,500.
2,000원. 이게 지금 5분짜리에서 패턴이 나왔잖아. 여기처럼. 그럼 치고 쫙쫙쫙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내일도 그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굳이 스탑을 요 밑에다 놓을 필요가 없어. 내일 되면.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오자마자 잘 판단해야 돼. 그리고 여기 털리고 여기를 스탑을 여기 이 저가를 치면 쭉쭉쭉 빠져야 되는 게 시나리오인데, 이거를 스탑을 치고도 이게 안 내려가면 또 다시 한번 해봐야 된다. 그런 것까지 준비를 해놔야 돼. 아, 스탑에 털렸어. 기분 나빠 이러면 안 돼. 스탑에 털렸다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쭉쭉쭉 빠지면 안 사고, 그 근처에 있으면 아, 여기 유효할 수 있다. 한 번 더. 그래서 한 번 더 해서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날도 저가가 어때? 요봉 보면 이 음봉과 이 양봉 보면 저가가 거의 비슷하지. 그렇게 3일 동안 있다 갔잖아. 여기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현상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하루만 딱 한 번만 해갖고 이걸 잡으려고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또 인터로조?
인터로조
이거 얘기 안 했는데?
막판에
막판에? 막판에 주봉 보자.
150원.
월봉은 어떤가? 상승 추세 맞네. 152평선 가격이 얼마지? 24,225원이니까
250원,
24,250원에 샀어?
450원에 500원 찍길래 그냥 있다가 또 떨어지는 것 같아서 450원에 다 팔았어요.
다 팔았어? 1% 챙겼네. 어? 잘했어. 자, 많이 했네, 보기보다. <laughs> 부지런히 하면서 경험을 해봐야 돼. 자, 병재?
저 LG전자요.
LG전자?
네.
장현이랑.
얼마에?
저 77,400원에 25% 일단.
어제 너도 갖고 있었어?
네, 어제 같은 가격에 샀어요.
그래서 77,400원에 정리하고,
그리고 보유 중이고, 그 다음에는 컴투스.
컴투스. 그 창현이하고 옆에 같이 있으니까 같은 거 비슷하게 하면 이쪽 방도 가갖고 지연이도 물어보고 저 우버 형님한테도 물어보고 많이 물어봐.
네. 네.
어?
이거는 12시 43분에 99,200원에 샀고요.
음, 음,
근데 이제 1시 20분에 99,012원에 전부 그 스탑이 털렸어요.
음. 스탑을 이렇게 짧게 놨어.
아, 그냥.
창현이가 그건 안 가르쳐 줬구만. 어?
아, 저는 그냥 이거 안 보이길래 그냥 짧게 놨어요.
아, 짧게 놨어?
네.
너무 짧게 놨다, 야. 어?
그 다음에는 삼성화재.
또, 삼성화재.
네.
어,
이건 1시 2분에 26만 3천 원에 들어가서 일단 1시 12분에 그 26만 6천 원에 67% 일단 익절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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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에
실제 매매는 여기 체결이 안 되니까 한 틱 밑에 정도 생각해야 되는 거고, 또,
한온 시스템.
한온 시스템. 이것도 저기 창현이가 같이 했던 거 아니야?
네, 이것도 창의가 알려줬어요.
아,
이것도 2시 1분에
어,
11,455원에 들어가서 아직 보유 중이에요.
어, 어, 어. 창현이가 계속 종목 추천을 하는구만. 네가 스스로 골라야지, 이 사람아. 창현이가 종목 추천해 주는 거. 어?
그 다음에 혼자 한 거예요. 하나, 아난티.
어, 아난티 패턴 1.
네. 네.
어, 어떻게 됐을까?
이거 15,250원에 들어가서
음,
15,050원에 털렸어요. 스탑에.
15,050원이면 200원인데?
네. 이것도 짧게 났어요.
거의 한 2% 깨졌네? 어?
네.
150원이니까, 150원이 1%니까 1.5% 깨졌구만. 스탑이 너무 크지? 그지? 그러니까 10,000원대 초반은 두 틱, 세 틱이 1%야. 어? 그러니까 그런 경제성도 생각해야 돼. 3, 4만원짜리는 50원 단위가 한 틱이니까 3만원짜리는 얼마야? 300원이니까 6틱이지.
네.
어? 그러니까 물론 먹으면 많이 먹지만 보수적으로 생각해서 이거를 이 10,000원짜리 초반은 10만원짜리나 10,000원짜리 초반은 초보일 때는 잘 안 하는 게 좋아. 어? 끝이야?
네.
아유, 더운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